아, 예. 조용갑 성악스쿨 가는 길입니다. 오늘 일이 좀 많아서 늦게 끝났는데 빨리 가야 됩니다. 조용갑 성악스쿨에는 나이가 좀 어린 학생들로부터 또 연세 있는 직장인들까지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성악을 전혀 접하지 못한 분들도 오시면은 우리 또 유학 갔다 오신 선생님들로부터 정통 이태리 벨칸토 창법을 배울 수 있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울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Nessun dorma, nessun dorma. Sulla tua
예, 제가 원래 어려서 꿈이 성악이었는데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니까 세월이 훌쩍 가 있더라고요. 그러던 차에 우연히 조용갑 성악스쿨을 알게 되었고 열심히 노래하다 보니까 또 조용갑 선생님과 함께 공연도 같이 가고 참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.
Vincerò, vincerò.
만약에 저도 도전하지 않고 주저했다면 아직까지도 망설이고 있을지 모릅니다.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. 지금 도전해 보세요.